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TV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아, 우리 사회가 이제는 뭐 다문화가 그렇게 어색하거나 특별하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이주, 결혼 이주 여성도 많이 들어와 있고 우리 이 세들도 지금 많이 이렇게 우리가 함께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그 외국인 아내를 물론 이제 뭐 이주 여성, 이주 결혼 이주라고 하는 것이 꼭 여성만 있는 것은 아니고 남성들도 있긴 하나 그래도 대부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이다 보니 제가 여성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무래도 언어도 다르죠. 풍습도 다르죠. 문화도 다르죠. 네. 또 이 대개 보면 이렇게 나이 차이도 좀 많이 나서 이 뭐죠? 음, 사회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, 이 한국인 남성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저렇게 센스도 없고 철도 없고 그러냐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으나 여러 가지 그 다르다고 하는 거에서 시작을 한다면 그렇게 크-, 좀 이해될 만한 부분도 많지 않습니까? 그런데 최근에 또 대법원 판례가 나온 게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아, 외국 베트남 아내입니다. 베트남 아내가 이제 결혼한 지 불과 한 달도, 저, 일 년도 안 돼서 이게 폭행 사건들이 일어났어요. 그러니까 아내가 이제 화가 나갖고 우리 이혼하자 하고 이제 문자를 보내니까, 어, 그 문자를 보고 이제 더 화가 나갖고 이제 또 막 또 뺨을 때리고 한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남편이 좀 이렇게 달래주려고 하니까 이제 이 서로 사실 말이 잘 안 통하니까요. 좀 뭐라고 또 했겠죠. 어, 막 맨날 이렇게 때리기만 할래. 이거 저같이 이렇게 말이라도 <laughs> 잘하면 좋은데 그것도 잘 안 됐을 텐데. 그러니까 그런다고 또 더 또 때리고 막 이랬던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그 아내가 이제 취업을 하게 됩니다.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는데 그러다 보니 자연히 이제 늦어 직장 생활 때문에 뭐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고 하니까 좀 늦어지기도 하고 뭐 외박도 했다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거 갖고 또 갈등이 더 심해지고 그랬던 것이 결국은 이제 이혼 소송에까지 이르게 됩니다. 아내는 남편이 이렇게 뭐 폭행, 상해, 뭐 마지막에 칼까지 들었대요. 네. 그런 걸로 해내, 이내, 고소를 하니까 형사 재판도 돼서 남편은 이제 벌금도 오백만 원까지 내고 이런 사안이었는데, 이 사건에 대해서 그 아내 이혼 청구를 그 원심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원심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던 이유는요, 그렇게 막 싸우고 이혼하냐 안 하냐까지 갔다가 다시 또, 어, 그, 그, 저기, 그, 사촌 언니가 중재를 해갖고, 어, 이렇게 재결합을 해서 결혼식까지 올렸대요. 그러니까 그런 사정도 참작이 되고, 또 그 다음에, 어, 원심에서는 아내가 막 외박, 외박하고 막 이런 걸로 갈등을 서로 안 하기로 해놓고 이렇게 약속을 어기고, 어, 이런 것 때문에 더 갈등을 유발한 게 아니냐라고 해서 이 부분은, 이 부분은 아직까지 혼인관계가 완전히 파탄됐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해서 이혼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. 그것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은 우리 그 민법 팔백사십 조 삼 호의 그 부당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렇게 폭행, 협박, 모욕 뭐 이렇게 하여튼 그 아내를 더 이상 혼인생활을 계속하기 어렵게 만드는 거, 그 다음에 육 호 사유인 기타 혼인관계를 계속하기 어려운 사유에 이거는 해당되는 거 아닌가 해서 어, 이것은 좀, 음, 이혼이 돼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. 아, 제가 굳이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정폭력에 있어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제를 꺼낸 이유는요. 이 결혼 이민을 온, 결혼 이주를 한 그 아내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말도 달라, 풍습도 달라 이런 데 와서 사실 이 같은 베트남도 동양권이라고는 하지만은 많이 다르거든요. 네. 그런데 또 나이 차이도 많이 나. 또 왜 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은근히 또 이렇게 그 이주 여성들을 아내로 둔 집안에서 그 아내를 좀 존중하는 게 좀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 그 얼마나 좀 소외감도 느끼고 외롭겠어요. 그거를 조금 더 보듬어주고 이해하고 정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 요즘은 좀 이렇게 상담해 주는 데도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데 가서 좀 같이 공부하고 <laughs> 같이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냐 이거를 연구해야지, 이것을 그냥 어, 강압적으로 혹은 뭐 폭력에 의해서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갈등이 깊어지고 결국은 끝이 예, 이렇게 이혼이라고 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이제는 우리가 이주 가정들이 또 다문화 어, 가정들이 그렇게 어, 뭐 드물거나 뭐, 어, 특별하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 주변에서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. 특히 이제 그 남편 쪽, 여기 뭐 아내 쪽의 가족들은 별로 없을 테니까 남편 쪽 가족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어 좀 따뜻하게 보듬어줘서 이렇게 행복한 이 다문화 사회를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댓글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